예, 안녕하세요. 구조엔지니어 김성용입니다. 오랜만에 뵙죠. 어, 제가 최근에 그 프로젝트 하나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스트럿 타이 모델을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한 케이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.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, 스트럿 타이 모델이 그, 그 이용될 수, 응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 케이스도 이제 그런 것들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시고 그 어떤 어, 다른 곳에도 응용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, 그런 공부가 됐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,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제가 그러면 잠깐 어, 어떤 상황에서 제가 이걸 사용을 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. 그 최근에 프로젝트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그, 그 뭐죠? 사무실 건물이죠. 사무실 건물인데 그 밑에 그 기초가 있습니다. 기초가 원통 기토로 되어 있는데 그 원통 기초로 되어 있는 중에서도 이제 하중이 적은 부분은 그 기초 두께를 얇게 했고요. 그리고 하중이 많이 오는 부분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 벽체나 그 기둥이 서 있는 부분은 그 기초의 두께를 두껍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뭐 별로 하중이 없는 곳은 그 사십 센티미터 두께로 했거든요. 사십 센티미터로 가다가 뭐 기둥이 오는 곳이나 뭐 벽체가 오는 곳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일 미터 이십까지 그렇게, 어, 설계를 해서 그 계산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제가 전에 한번, 한번 말씀드렸지만 뭐 쓰리디, 투디 모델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요. 어, 독일에서는 대부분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 한 그 투디 모델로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 왜냐하면 이게 좀 더 그 보수적으로 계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건물에서도 그 기초를 계산을 할 때 투디로 계산을 했거든요. 투디로 계산을 하면서 이제 그 투디로 계산할 때 기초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얇은 부분이 있고 두꺼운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이제 그 유한요소 해석법으로 아니면은 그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우리가 그 구조 해석 프로그램으로 모델링을 해야 되는데, 이제 여기서도 이제 첫 번째 이제 질문이 있죠. 그 그러면 이걸 모델링 어떻게 할 것인가? 어, 예를 들어서 그림에 제가 그 뭐라고 하죠? 그 단면으로 나타내면 뭐 이런, 이런 거죠. 나오나요, 이거? 잠깐만요. 예, 이런 거죠. 요, 요렇게 이제 있는 거죠. 그, 그 기초의 그 윗부분이, 그리고 뭐 기둥이 뭐 이, 이렇게 온다고 보면은 뭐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게.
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기, 기둥이 오고 기둥이 하중이 높으니까 하중이 높은 곳에 그 기초를 두껍게 해줬다, 뭐 이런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기둥은 따로 모델링을 안 해주고요. 여기서는 이제 기둥 대신 하중을 갖다가 그 기초 모델에다가 그 적용을 해준 것이죠. 그러면 이제 이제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이 기초는 어떻게 모델링을 할 것인가? 이제 그런 질문이 있죠. 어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이걸 갖다가 플레이트 모델로 했습니다. 플레이트 모델로 해도 해도 되고, 그리고 그 쉘 모델로 해도 되는데 플레이트 모델로 했습니다. 왜냐하면 쉘 모델로 어, 해 굳이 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죠. 쉘 모델로 하면 이제 그 면방향 그 하중도 고려를 하잖아요. 그런데 여기에서는 특별히 면방, 면방향 하중을 고려해, 고려해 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플레이트 모델로 했습니다. 그러면은 플레이트 모델은 면 요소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면 요소를 갖다가 어떻게 고려를 해줄 것인가? 왜냐하면 이제 이게 단차가 있으니까, 그렇죠? 뭐 그냥 그 일 대일 대응으로 모델링을 해준다면 volume element를 사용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이 volume element는 그 자유도가 되게 많습니다. 그죠? 자유도가 많고 이제 그 element 하나당 그 뭐라고 하죠? 이거 점이 되게 많기 때문에, 아, 이거 용어를 까먹었는데, 하여튼 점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그 자유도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계산이 되게 길어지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것은, 아, 이거는 간단하게 해야 되겠다. 그래서 결국 어떻게 모델링 했냐면은 이렇게 했습니다. 면 요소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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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렇게 해서 얘는 예를 들어서 뭐 에이치 원이라는 두께라고 하면 얘도 에이치 원이라고 두께라고 하면은 얘는 에이치 투, 에이치 투 뭐 이렇게 이렇게 해준 거죠. 그러니까 그 색깔을 바꿔볼까요? 이렇게 끊어가지고 끊어가지고 이 부분은 이 면 플레이트 요소는 얘 두께와 대응되게, 얘 두께와 대응되게, 그리고 요 안에 있는 플레이트 면 요소는 여기 두꺼운 부분과 대응되게 그렇게 어, 모델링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서는 그 이 element들을 갖다가 요소들을 갖다가 그냥 한 면에 그 이렇게 아래 위 단차를 고려하지 않고 한 면으로 그냥 모델링을 해줬어요. 그 제가 한번 표현을 해보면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제 우리가 뭐 이제 그 표시는 제가 이렇게 했지만 그 구조 해석 프로그램에서 이걸 갖다가 그 시각적 시각화를 시키면 그 요소의 두께도 우리가 나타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요소의 두께를 나타내게 되면은 뭐 이런 식이 됐던 거죠. 얘는 이제 이렇게 두께, 얘 두께랑 얘 두께랑 똑같은 겁니다. 눈으로 보기엔 다르지만 그렇게 생각하자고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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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또 이제 얇은 거 이렇게 이제 모델링 해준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산을 했어요. 계산을 하고 그 모멘트나 뭐 하중이나 이런 거 계산하고, 그리고 이 프로그램 내에서 또 필요한 철근의 양 뭐 이런 것들 다 계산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갖다가 전부 다 구조 계산서를 만들어 가지고 제출을 했죠. 제출을 했는데 이제 그걸 검토한, 독일에는 이제 Prüf 엔지니어라고 검토하는 그런 엔지니어가 있습니다. 그 구조 계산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엔지니어가 이제 그걸 검사를 하게 되죠. 그래서 그 검사를 통과를 해야지 건물을 지을, 수- 건물 허가가 나요. 건물을 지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중요한 거죠. 그런데 이제 이 그 Prüf 엔지니어가, 그 검사하는 엔지니어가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어, 저기 뭐야, 너 지금 그 계산은 이렇게, 아, 모델링은 이렇게 했는데, 그러니까 그 굳이 이 단차를 고려하지 않고 한 면에, 한 그 면에 그 두께가 다른 element를 연속적으로 모델링을 한 거죠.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그러면 그 철근 배근을 할 때는 이걸 어떻게 고려를 해줄 거냐. 왜냐하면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 밑에 인장력이 발생한다면 이 인장력이 그냥 이 다음 그, 그 붙어 있는 그 기초로 그냥 가지는 않잖아요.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줄 거냐, 어떻게 이 현실화 시킬, 이 힘의 전달을 어떻게 어, 현실화 시킬 것이냐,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대답을 했습니다. 어떻게 제가 대답을 했냐면, 어, 작, 뭐 이렇게 조그만 그림을 하나 그렸어요. 어, 제가 한번 그림을, 어떤 그림을 그려서 보내줬냐면은, 이제 이런 거죠. 요런 거랑 똑같습니다. 그죠? 요렇게, 요렇게 단차가 있는 거죠. 단차가 있고, 얘 두꺼운, 얘가 두꺼운 쪽이고, 이거 뭐 에이치 원이라고 할까요? 에이치 원이라고, 요거 에이치 투라고 하겠습니다. 에이치 투라고 하고, 이제 여기에서 모멘트가 어떻게 전달되느냐, 이제 이걸 이제 그 친구는 보고 싶은 거죠. 그래서 어 이거 이 부분을 갖다가 제가 따로 떼서 생각을 해보면 양방향으로 똑같은 모멘트가 작용하지 않습니까? 그죠?
어, 이런 M이라는 모멘트가 양방향에서 작용하게 됩니다. 이것도 M이죠. 뭐 이렇게 하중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그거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것에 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런 M이라는 그 모멘트가 양방향에 작용하게 돼요. 그러니까 얇은 곳에도 작용하고 두꺼운 곳에서도 작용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얘를 갖다가 이제 그 힘으로 표현을 해보는 거죠. 우리 그 뭐라고 하죠? 우력의 팔, 그죠? 그 인장력과 압축력으로 표현을 해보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, 어, 어떻게 되냐면, 자, 뭐 이 파란색을 갖다가 압축력이라고 할까요? 파란색을 압축력이라고 빨간색을 인장력이라고 한다면 파란색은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얘를 갖다가 뭐라고 할까요? 엠투라고 할까? 아, M, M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이제 D 아니 C라고 하죠. Compression 씨투라고 하고 얘를 씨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압축력이죠. 그리고 인장력은 빨간색으로 할게요. 여기 인장력은 인장 텐션이죠. 티 투, 얘는 뭐라고 할까요? 티 원, 그죠? 티 원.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기에서 씨원, 씨투, 티원, 티투 이렇게 구분해 줬는데 이게 왜 그랬냐면은 똑같은 모멘트가 작용을 하는데 그 부재의 높이가 다르니까, 그렇다는 말은 그 우력의 팔 길이가 다르다는 말이죠. 그러니까 우력의 팔 길이가 길면 길수록 힘은 적어지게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씨원 그 티원이 씨투, 티투보다 작은 값이 되게 되는 거죠. 그죠? 이렇게 제가 한번 써보면은 T, 뭐죠? 씨원, 씨원은 씨투보다 작고 티원도 티투보다 작다. 뭐 이렇게 어, 우리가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는 여기 있는 티원을 갖다가 티투하고 어떻게든 연결을 해줘야 돼요. 그죠? 이 그 인장력이 어떻게 한쪽에서 반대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. 이때 이제 그 스트럿 타이 모델을 그 사용을 해가지고 어, 어떻게 힘이 전달되는지 정의를 할 수가 있고, 그 정의된 힘에 따라서 철근을 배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, 자, 그러면 일단 씨원, 씨투를 먼저 비교를 했죠. 씨원, 씨투를 비교했는데, 그러면 아, 여기 위에서 씨원, 씨투가 이 점에서 만나겠구나. 그죠? 아, 좀 그림을 갖다가 좀 더 이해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, 이쪽으로 한번 조금 더, 여기에 씨원, 씨원, 씨투가 요 점에서 만나겠구나, 이제 이렇게 생각한 거죠. 그러면은 이 점에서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? 이 점이 그 뭐야, 힘의 평형을 이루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씨투는 씨원보다 크고, 그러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작용하는 어떤 힘이 더 있을 겁니다. 그죠? 그러니까 걔는 이제 사선 방향으로 콘크리트로 이렇게 전달된다고 제가 본 거죠. 전달된다고 보고, 어, 그러면은 뭔가 이 점은 또 뭔가 모자라잖아요. 그런데 제가 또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요 점을 알 수가 있죠. 티원이 있는 부분, 요 밑에 점, 요 밑에 점 알 수 있습니다. 아, 티원이 그 인장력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뭐 그 부재 내에서 어떻게든 전달이 돼야 되니까 얘는 이제 위로 올라가겠구나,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티원만큼 얘가 위로 올라가게 되면 또 그에 따라서, 그에 따라서 이제 이러한 압축력이 우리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점에서 어떻게 됩니까? 압축력이 그 X, Y 방향으로 그 component가 있죠. 그래서 얘가 티원과 같이 상쇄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힘의 평형이 이루어지게 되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얘가 있는 거죠. 얘가 티투. 얘 티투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어, 해줘야 될 겁니다. 아, 그, 그 전에 이 티원도 마저 정리를 하죠. 여기 이제 티원이 있으니까 얘가 여기에서도 그 수평 방향으로는 이제 힘의 평형이 있는데 그 수직 방향으로는 음, 이게 그림을 많이 그리면 복잡하게 되는데 그래도 표현은 해야 되니까 얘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X하고 Y의 그 component를 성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수직 부분이 아직까지 힘의 평형이 있지 않은 거죠. 그래서 이 수직 부분이 티원과 그렇게 어, 평행 상태에 힘의 평형을 이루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아직도 제가 이게 손에 안 익어서 그렇습니다. 이렇게 힘의 평형을 이루게 돼서 아, 이제 얘도 체크가 됐다. 얘도 이 포인트도 힘의 평형을 이루고 얘도 힘의 평형을 이루게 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티투가 남았죠. 티투가 남았는데 이 티투를 갖다가 이제 그 쭉 이렇게 데리고 오는 거죠. 왼쪽으로 이 힘을 갖다가 쭉, 이걸 점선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쭉 이렇게 데리고 오는 겁니다. 쭉 데리고 와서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끌어오는 거죠. 이 티투를 갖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끌어오는 거죠. 그러면 이 티투는 얘 그 이 윗부분에 수직 성분, 수평 성분이 있는데 이 수평 성분과 그리고 여기 티 원에서 어, 생겨난 얘의 수평 성분과 서로 그 평형 상태에 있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포인트에도 다시금 그 힘의 평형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도 힘의 평형, 여기에서 힘의 평형, 여기에서 힘의 평형 다 이제 해결이 된 거죠. 그러면 이제 이 시스템 내에서 이 스트럿 타이 모델로 각 절점의 힘의 평형이 이루어졌으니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정-, 역학적으로 어, 바로 된 모델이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할 일은 뭡니까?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타이 부분에 있는 곳이 인장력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인장력이 작용하는 곳에 우리가 그 철근을 넣어주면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어, 이걸 갖다가 이제 다시 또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이제 철근 나중에 배근을 할 때 어떻게 해줘야 되는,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까요? 초록색으로 해보면 이제 요 밑에 철근 배근은 당연히 해줘야 되겠죠. 그죠? 왜냐하면 요 티원이 있으니까 티원에 대해서. 그리고 얘 수평 수직 성분 얘도 이렇게 올려줘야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철근을 배근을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리고는 또 어디 있습니까? 이 티투도 있죠. 티투도 철근을 배근을 해줘야 되는데 요까지만 가면 안 되고 더 가야 되죠. 그죠? 얘까지 가면 얘 그 위치까지 가야 됩니다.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죠. 이 그 철근이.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부터 우리가 그 철근 정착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부분부터 온 힘이 그 이 절점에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여기에서 힘의 평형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. 사실은 이 부분도 우리가 이런 케이스에서는 저 같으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배근을 해줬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그 뭐죠? 예, 이 압축 그 스트럿이죠. 스트럿이 확실히 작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배근을 해줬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죠. 야, 내가 여기 뭐야, 그 우린 내가 이제 이 단차 단차로 생기 아 그러니까 힘의 전달이 단차로 인해서 그 방해가 되게 되는데, 그래서 이걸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스트럿 타이 모델을 기반으로 하여서 이렇게 우리가 이 부분에는 철근 배근을 해주겠다라고 했죠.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해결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간단하게 오늘 제가 그 스트럿 타이 모델을 사용하여서 또 어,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아무쪼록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다른 내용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그 휴가를 다녀왔는데 그 독일 남부 쪽에 잠깐 갔다 왔습니다. 거기 검은 숲이라고 하는 곳에 갔는데 거기에 재밌는 또 건축물이 있더라고요. 뭐 그렇게 크게 막 말할 거는 없는 것 같기도 하지만 뭐 보고 저도 좋아서 사진을 몇 장 찍었는데 그 사진 한번 같이 보시면서 그 구조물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몇 가지 얘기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어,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